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오늘은 우리 삥바바, 바바킹이죠. 요거 spec up을 조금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전 캐릭터를 하나씩 다 있어요. 그래서 일단 암살자는 지금 ladder에 있지만 오히려 호재죠. ladder 전용 아이템들도 좀 가져올 수 있으니까. 일단은 스탠 서버고요. 지금 일단은 삥바바 세팅은 거의 완벽은 아니지만 목걸이랑 요 한 짝 빼고는 다 있어요. 원래는 불구를 끼고 있었어요. 나쁘지 않은데 일단 고뇌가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한번 고뇌작을 해볼게요. 기존에 있던 거는 원래 팔라딘 주려고 했던 건데 공속 40%가 max여서 데미지는 조금 낮지만 나쁘지 않은 편이었어요. 하지만 난 공격력을 원한다. 그리고 이제 무공, 그리고 인내, 그리고 꺼져가는 화로, 그리고 수수께끼 뭐 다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소집하고 또 ladder에서는 제가 소집을 좀 만들어서 좀 괜찮았는데 지금 제가 룬이 좀 많아요. 이거는 현질한 건 아니고 번개 피참이라고 있는데 그 45짜리가 떠가지고 60자 20배르에 팔았습니다. <laughs> 아직도 지금 생각하면은 쫄깃한데, 예, 그래서 좀 왕건이가 돼서 팔고 지금 이제 바로 왔습니다. 그때 좀 친절함이 있어서 그때 영상 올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일단은 바로 진행할게요. 요거 시세도 궁금하긴 해요. 좀 아시는 분들은 말씀 좋을 것 같아요. 그 에테 슬가인데 방어가 높게 떴다 했거든요. 옵션도 196방. 근데 피흡이 좀 낮아가지고 피흡이 4에서 6인데 이게 3에서 6인데 4퍼여가지고 얼마인지 궁금하긴 하네요. 일단은 저는 삥바바에 이제 텔레포트도 가능한 걸로 이제 세팅을 맞춰 놓으려고 합니다. 삥바바도 하고 그냥 다 잡을 수 있게끔. 이건 소장용. 원래 준우뜸 있었는데 그건 그때 비싸게 팔아먹었어요. 그때 한창 ladder 시즌 1 이럴 때 막. 자, 그럼 일단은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뇌가 에드티르 로까지 꼈고 말 날이네요. 자, 룬은 지금 준비를 다 해놔서 다시 한번 보자. 로까지 꼈고 말, 랄, 랄랄랄랄. 제발 옵션 400! 아, 공격 속도 39로 매우 높고 피해는 364네요. 근데 이건 원래 피증이 좀 있어가지고, 근데 피증이 있어서 상관없어요. 9퍼라. 일단은 기존 거보다는 공격력이 높게 떴네요. 원래 이게 슬픔이 340에서 400까지라 공격 속도는 주누뜸인데 나머지가 엄청 좋다 볼 수 없네요. 척치 생명력 흡수랑 독저항.
독저항도 준으뜸. 처치는 그냥 so so. 기존 거랑 똑같네. 이제 그 쌍곤의 오운화가 됐습니다.
마을에선 안 돼.
마을에서 안 된다 하네요. 자, 그러면 다음 거는 일단 여기서는 이제 옵션이 한 중상업 정도 뜬 것 같아요. 피해가 높아야 되는데 일단은 뭐 공속이 높으니까 나쁘지 않고, 다음 무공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선의 스킨 쓰고 있고요. 무공이 어딨냐. 무한 베르말 베르이스트네요. 베르말 베르이스트. 그럼 바로 자스부터 해볼게요. 액땜 했으니까 다시 한번 보자. 베르말 베르이스트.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 베르 말 베르 이스트. 헉! 번개장 53? 피해가 이게 높은 건가? 피해는 봐야겠네요. 아, 피해는 낮은데 번개장이 높네요. 그러면은 이거는 소서 주면 되겠는데요. 네, 소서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피해가 낮지만, 네, 번개저항이 준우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고요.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개이득이죠. 변동 옵션은 저 두 가지가 크니까. 자, 그리고 하나 더 만들게요. 베르말 베르 이스트. 잘못 끼면 큰 사고거든요. 오씨, 램 느낄 뻔했네. 이스트. 헉! 번개저항 으뜸? 피해 307? 잠깐만, 미친 것 같은데? 피해는 325까지인데 일단 번개저항 으뜸 떴어요. 난리 났네 이거. 이건 부르는 게 값인데, 이거는 그냥 사신 소서가 들고 껴도 될 정도로 옵션이 매우 좋아요. 오, 미쳤는데? 오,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아주 좋아요. 아, 지금 세 개째인데 무한이 일단 대박이 터졌고, 예, 나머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 흐름이 좋거든요 지금. 소집 먼저 만들어야겠다. 소집 지금 두 세트 준비해놨거든요. 아, 이 에테세크도 중요하니까 에테세크 먼저 만들면 딱 칸 나오겠네요. 자, 에테세크. 원래 이거 예전에 가성비로 썼거든요. 그냥 로룬에 주워가 샀어요. 그때 한창 ladder 이때. 로룬도 아니다. 이거 엄청 싸게 샀어요 그때.
룬으로 그때 싸게 구해가지고. 이건 완전 하옵이거든요. 근데 이제 용병은 아마 이걸 껴줄 거예요. 이거 이따가 업그레이드 할 건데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업그레이드 그 룬은 안 날라가겠지? 저 우음룬도 저거 가치가 높은데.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엘솔 돌로라고 하네요. 엘, 엘, 솔, 돌로, 솔, 돌. 돌이 없는 거 아니지 설마? <laughs> 잠깐만. 어씨, 돌이 안 보이는데? <laughs> 잠깐만요. 엔진 아니고 이건 끊을 수가 없으니까 바로 가져오겠습니다. 돌. 이런 젠장 돌이 없어? 아까 돌 하나 조합했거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별짓을 다 하겠네. 돌 만들려면 솔이, 이거 솔직히 솔룬을 버리는 건 정말 멍청한 짓이거든요. 근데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솔 9개 있으면 돌 하나 만드네요. <laughs> 아니 아까 헬룬 하나 만든다고 돌을 갈았어, 생각해보니까. 샤엘도 없어요. 아까 다 갈아먹어가지고. 아, 이게 여기 아니고. 금방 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이건 생각을 못했네요. 이 솔도 크래프트에 쓰는 거여서 시세가 있거든요. 꽤 비싸요. 지금 이제 스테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돼서 낮은 등급 룬도 가치가 좀 높은 편인데, 그냥 원래는 통찰에 많이 쓰이죠. 미안합니다. 이거는 생각을 못했어요. 아마 무조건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금방 할게요. 솔. 아, 이것도 뭐야 이거. 자, 솔이 이 선이가 편해. 이거 맨날 기록 못하니까. 사파이어 3개 아마 있을 거예요. 있네. 이게 뭔 짓이요 이게. 이게 길바닥에서 그냥 뿌리는 게 샤일인데 영상 찍고 있어가지고 만들어야 되네. 에메랄드 하나. 오이씨 뭐야, 잘못 봤나? 아, 루비구나. 오케이, 이렇게 돌 만들었습니다. 이게 뭔 짓이요 이게.
깔맞춤은 해야 되고 마음 편안하군요. 자, 그럼 바로 바바킹 들어가서 하겠습니다. 아, 아까 그 방이 좋았는데 지금 흐름 깨지는 거 아니야? 일단은 인내 같은 경우는 용병 졸업 갑옷이죠. 예. 모든 저항하고 생명력 비례 이 두 가지가 변화인데 보겠습니다. 자, 방금 만든 뜨끈뜨끈한 돌 맞지? 돌로 돌 그리고 로 로 로 로 로 로 로 로 로 여기 있다. 제발 에테세크 귀한 거다. 880, 아, 898이 아니고 이거 방어력이 15가 붙은 거거든요. 아마 883이었을 겁니다. 제발! 헉! 모든 저항 으뜸! 방어력 2664 나왔고요. 거기다가 생명력도 1.5는 아니고 1.0에서 1.5인데 이건 한 1.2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레벨이 지금 93이니까 매우 좋게 나왔습니다. 최상급. 와씨, 기존에 있던 거랑 비교하면 이게 답이 안 나올 정도로 좋습니다. <laughs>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좋아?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야씨, 우리 용병 아주 미쳐 날뛰겠구만. 지금 일단 이거는 제가 그 사종도 있는데 냉기 피해 때문에 빼놨습니다. 에테는 드루이드 줬고요. 자, 그러고 그 다음으로는 지금 소집을 한번 두 개 연달아 만들어 볼게요. 잠시만요. 이걸 지금 인벤 정리해야 되니까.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어우, 야, 창고 미어 터진다. 놀 데가 없는데? 큰일 났다. <laughs> 이 룬을 미리 써야겠네요. 잠시만요. 미안해요. 여기 장난감에 끼려고 갖고 왔거든요. 귀염하고 요 장난감. 이거 다 함성하고 흉포한 경로가 1만 빠지고 옵션이 상당히 많은 편인데 나름 준수하게 떴어요. 장난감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였다가 이게 두 개 다 넣을 수 있죠. 무공을. 어차피 이 캐릭터는 무공 안 쓰니까. 다른 캐릭터는 다 줄 거거든요. 그러면 불굴의 의지. 야, 이거 땅바닥에 버려놔. 저 없어요. 상관없어요. 자, 그리고 소집 두 개 연달아 가겠습니다. 아마 재료 딱 될 거예요. 소집이 다 있는데 무급 쓴 애들이 있어가지고 무급은 나눔이나 해야겠습니다. 야, 지금 매참 봐. 아우, 개 이뻐. 자, 봅시다.
소집 M 랄 말 이스트 옴 M 랄 말 오씨 램 늘 뻔했네. 이스트 옴 잣됐다. 최하급이 떴네. 와, 여기서 액대마네. 개쓰레기가 떴습니다. 뭐냐면 전투지시가 그 바바리안 스킬에 있는 저 함성 스킬인데, 요 같은 경우가 이제 생명력 증가를 시켜줘요. 그래서 저게 좀 필요한데 이게 6까지 뜨거든요. 근데 ladder에서 으뜸을 프레일에 띄어서 그 3베르였나? 아, 3자에 팔았을 거예요. 아, 3베르에. 근데 여기서 망했네요, 이거. 이거는 그냥 소집 나눔에 돼, 나눔. 룬 가치가 떡락해버렸고요. 전투 지시만 높으면 돼요. 딴 것들은 높으면 좋은데 큰 영향은 없다. 자, 뭐였지? M, 랄, 말, 이스트, 옴. 뒷골 땡겨. 근데 뭐 지금 이미 이득을 많이 봐서 M, 랄. 어차피 뭐 인내가 대박 터졌으니까 이거는 뭐 괜찮습니다. 여기서 이젠 좀 한번 떡상해야지. 이스트. 떡상 가자! 이렇게 룬작이 힘듭니다. 아, 도대체 앞에서 운을 다 썼나 본데? <laughs> 잣됐는데? 튀어! 아무래도 이 방은 운이 다 한 것 같습니다. 한번 사냥만 후딱 돌아오죠. 못 참겠어. 점프. 걸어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자, 팔라교복 일단 한번 껴봤거든요. 아이 뭐야 이거 왜 여기 있어? 지금 일단 챙가인데 아주 잘 잡죠. 예. 용병도 우리 준영이 잘 살고 있어요. 개뿔. 용병 죽지 마라. 이렇게 잡았고요. 봅시다. 큰 부적은 솔직히 잘 뜰 확률이 낮아가지고 골드는 이미 꽉 찼네요. 버립시다. 일단은 이 방은 썩었다. 7을 하나 더 늘립시다. <laughs> 영상이 너무 길어지네요. 미안합니다. 바로 갈게요. 이제 포탈책도 없어가지고. 제가 아까 전방에서 조졌거든요. 인생이 하직을 했어요. 자, 이번엔 액트 5 가서 하겠습니다.
그치, 액트 1에서 이미 쪽쪽 빨아 먹었죠. 예, 무공 으뜸 준으뜸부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laughs> 진짜. 아, 이게 준으뜸이 아니구나. 53이, 아, 53도 높아. 40, 아니, 45에서 55인데. 그리고 인내 이거 모든 저항 진짜 많이 보거든요. 생명력하고 모든 저항 30 엄청 큽니다. 선고 오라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럼 다음 거 가보겠습니다. 소집은 이거 진짜 그냥 바닥에 갖다 버려도 될, 이건 튕겨도 될 정도고. 아휴. 지금 갖고 있던 무급 제일 낮은 게 2짜리인데 이건 교체가 안 돼요. 진짜 나눔해야겠다. 자, 다음 거 이제 수수 메인이거든요. 옵션이 그렇게 좋은 것들은 아니고 그 노노작이 아니어서 솔직히 판매는 힘들어요. 근데 어쨌든 삥바바 있기 때문에 골드가 남아 돌거든요. 네, 그냥 몇 판 돌면 골드 생겨서 수리비는 감당이 돼요. 그리고 얘네들 낄 애들이면 거의 안 맞을 애들 위주로 줄 거라 아마 아마존하고 팔라딘 줄까 싶어요. 바바는 이거 쓸 거고, 이것도 방상작이라 골드 오지게 깨진 소리 들리지만 어차피 제가 막 디아2는 뭐 엄청나게 파밍을 막 많이 하지 않았거든요. 그냥 공포 그냥 뜨면 하는 정도라서 일단은 대중적인 메이지 플레이트 먼저 하겠습니다. 자, 수수께끼 최종 아이템이죠. 드빌이 아니고 <laughs> 죄송합니다. 디아의 거의 이제 메인인데 여기서는 솔직히 방어력이 775만 뜨면 시세가 한 4-5배 뜁니다. 물론 떠야 말이지. 저는 한 번도 뛰어본 적이 없습니다. 자, 한번 요번에 뛰어봤으면 좋겠네요. 아직 못 봤다. 수수께끼 자 아이드 베르네요. 자, 자 아이드 베르! 허! 으뜸이야! 미쳤나봐! 아까 그 방에서 탈출하는 게 정말 신의 한 수였네요. 으뜸이 처음 떴어요. 이건 지금 영상 올려야겠다. 영상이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으뜸이 떴어요. 나 지금 기가 막히거든. 아, 이거 그냥 방상 15짜리 사가지고 갈걸. 아, <laughs> 진짜. 아, 예. 근데 으뜸 줄 누가 알았냐. 나도 몰랐는데. 씨, 개이뻐. 확대키는 없습니다 지금. <laughs> 레거시 이거 예전 모드. 자, 그러면 일단 수수 초대박 났고요. <laughs> 근데 이게 대박 나니까 개 무서운데. 이 와플이 일단 팔라딘 줄려 했거든요. 이게 방어력이 좀 높은 편이라서 일단은 해봅시다. 자, 아이드 베르. 자, 여기 아래에 추가한 게 잘 뜨는구먼. 제발!
예, 와이어플리스에는 <laughs> 솔직히 수술을 하는 게 이게 말이 되냐? 이게 확률이 이게 말이 돼? 여으뜸하고 으뜸이 같이 뜬다고? 이게 <laughs> 기가 막혀가지고 이게 그 와이어폴리스는 이제 솔직히 아마존들이 끼면 이뻐요. 예, 그래서 선호하는 베이스긴 한데 <laughs> 이 옵션 아콘 플레이트가 일단 이건 딱 중옵이거든요. 그냥 샀어요. 이건 3장가 그거에 사가지고 싸게 이것도 산 것 같은데 베이스의 가치에 비해서. 아 근데 이거 진짜 아쉽다. 어떻게 으뜸하고 여으뜸이 바로 뜨지? 영상각 지대로 살렸고요. <laughs> 진짜 내가 지금 하면서도 어이가 없다. 코난 우우 노래 한번 틀어야겠네요. 진짜 여으뜸 오늘 여으뜸이 몇 개요? 어? 이런 젠장! 이 땅바닥에 버린 소집. 이것도 여으뜸이에요. 그냥 전투지시 1이면 안 써요. 이거 그냥 나눔급이야, 나눔급. 나눔 해줘도 그 사람 곧 버려. 진짜. 여그뜸. <laughs> 진짜. 아휴. 이 영상에 혹시나 디아블로2 하시는 분 배틀태그 적어주시면 친추 걸어서 나눔하겠습니다. 소집 2개. 일단 버리지 않을게요. 난 저것보다 지금 저거랑 이 프레이랑 동급인 거 하나 싸게 사가지고 쓰는 건 있거든요.
힘들겠군.
대잭방 백용이. 그 나머지는 다 3, 4 이상이에요. 5짜리도 있고. 으뜸은 거의 다 그냥 바로 팔아요. 으뜸은 쓰는 거 아니야. 아니 물론 여러분들은 쓰는 건 뭐 가치가 막 엄청 비싸지 않은데 그냥 그래요. 그걸로 이제 다른 것들을 더 생산할 수 있으니까. 자, 일단은 소집 조졌고요. 하지만 아직은 안 끝났습니다. 일단은 지금 무공 성공 수수께끼. 어? 수수께끼 어디 갔어? 너 이거 창고로 들어가 이거. 넌 여기 박혀있어. 수수께끼 일단은 으뜸. 메이지 플레이트가 가장 대중적이거든요. 방상이 좀 낮은 게 좀 아쉬운데 내구도는 으뜸이었는데 15, 15였다가 했으면 이거 거의 한 20자, 30자 이렇게 받거든요. 진짜? 이게 띄우기 그렇게 힘듭니다. 메이지 플레이트는 워낙 이게 인기 있는 모델이라서. 자, 그럼 이제는 꺼져가는 불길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이제 마저 하고 용병한테 줬던 요거, 예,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이것도 업그레이드가 중요해요. 근데 난 이거 솔직히 업그레이드해서 방어가 몇이가 좋은지 모르거든요. 이거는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뭐 댓글로 알려주시든 친추를 주시든. 아, 친추는 제 배틀 태그는 준 3825입니다.
참고로 이 뒤에는 배틀 태그가 그거거든요. 그 낮을수록 예전 사람이라는 뜻이거든. 전 스타2 나올 때부터 해가지고 그때가 아마 배틀넷 초창기일 겁니다. 스타2 나올 때가 배틀넷이 처음 나와가지고. 와우는 와우 배틀넷 있었나요? 이거 모르겠다. 아무튼 스타2, 스타크래프트 2가 이 배틀태그 초기였던, 전 그때 초기부터 했어가지고 좀 넘버링이 낮은 편입니다. 막 지금 분들은 막 1000대가 아니고 만대, 10만대 이렇게 많이 있어요. 자, 일단은 이 본 비지지로 솔직히 말하면 당금질을 만들고 싶은데 여기는 스탠이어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없는 문자를 뜨죠. 이건 내가 패치를 잘못해가지고 지금 보면 꺼져가는 불길을 만들어야 돼요. 이게 화염 저항 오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해보려고 합니다. 솔직히 당금질이 좋대요. 당금질은 ladder에서 만들어 와야 되는 아이템 중 하나죠. 하나씩은 다 만들어 올까 싶어요. 못 갖고 오니까. 다 이게 당금질이 약간 그 드와프링에 있는 화염 흡수가 붙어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예. 화염 저항하고. 그래서 그 보통 이제 아까 제가 잠깐 사냥 돌았던, 예, 거기서 잘 뜨는 편이죠. 거기서 잘 버티니까. 지금 제 용병은 거의 가면은 아까 녹았잖아요. 예, 잘 녹습니다. 그래가지고 빵빵하게 키우려고 합니다. 안다보다 이게 좋대. 자, 그럼 한번 본 비지지 정도면은 이거 괜찮거든요. 베이스. 입맛 아시는구만. 꺼져가는 불길, 네프, 풀, 백스. 네프, 네프, 네프. 설마 풀 없는 거 아니지? 풀이 무슨 룬이야? 여러분 미안합니다. 예. 풀 룬이 없네요. 내가 <laughs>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풀 룬 이거는 제가 따로 할게요. 이건 솔직히 말하면 변동 옵션이 뭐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화염 저항 오라만 있어서 이거는 제가 나중에 뭐 영상에서 어떻게 하는 거 하면 그때 한번 하고요. <laughs> 풀, 아니 난 풀을 잘못 봤나봐. 룬을 지금 다 준비한 거거든요. 아까 돌도 까먹었잖아요. 근데 돌하고 풀이 있는 줄 알았어요. 워낙 넘버링이 20번대 이하인, 맞나? 21번이구나. 풀은 좀 티어가 높은 룬들이 아니어가지고 당연히 다 있겠지 하고 했었어요. 근데 없네. 지금 보면은 코도 있고 팔도 있고 룸도 있고 이오도 있는데 없어요. 풀이 없네요. 미안합니다. 굴도 있고 백스도 있고 오음도 있고 다 있는데 요건 따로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지금 운빨 여기 다 빨렸어요. 예. 무공하고 수수 인내 지금 다 상급 띄운 게 많거든요. 최상급? 으뜸도 나왔고.
자, 일단 마지막은 소소하게 가겠습니다. 마지막은 요걸로 장식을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골토막도 이게 아마 업그레이드 한 걸거든요. 제가 피해가 지금 160에서 200이잖아요. 근데 저는 700 가까이 되잖아. 이게 으뜸은 아니고 피해가 좀 빠질 거예요. 근데 이게 그놈의 우버 잡을 때 아주 좋습니다. 강타도 있어가지고 엄청 잘 잡아요. 상처 악화는 내가 걸면 되니까. 내가 이제 고어부츠랑 이제 뭐 기염 뜨고 이렇게 끼고, 장갑은 왜 없냐? 장갑도 뭐 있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상관없습니다. 얘도 잘 잡아요. 우버 잘 잡고, 횃불은 안 해봤고, 횃불은 팔라딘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잘 잡더라고. 일단은 템플러 코트는 원래 팔라딘 끼고 있던 건데 에테는 아니고, 근데 에테는 굳이 필요 없다더라고요. 에테 아니어도 저항 때문에 아픈 거라. 일단은 제가 말한 에트크3 트라빈 걸 잡을 때 얘기죠. 그래서 아까 제가 한번 인내 끼고 와서 녹았는데 한번 이거 끼고 괜찮은지 볼게요. 원래는 꺼져가는 불길까지 하고 싶었는데 대체로 낄 만한 게 있나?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업그레이드 하는 거는 여기 있다. 코, 램, 다이아. 코, 램, 다이아. 자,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 3, 2, 1, 헛! 이게 높은 거야, 낮은 거야? 이게 ethereal일 때 방어력 2000까지 뜨거든요? 1400이면 낮은 거야, 높은 거야? 원래는 방상이 191이었어요. 나 아까 몇이었지? 치매라 까먹었네, 이거. 이거는 좀 높게 나온 건지 낮게 나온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ethereal일 때 1000, 2000이 넘어가야 되니까 50%? 높게 나온 것 같은데? 2100까지 올라가는데 ethereal이었다면. 이거의 장점은 내가 팔라딘도 낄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심재가 너무 높아서 헬룬작을 해야 될 수도 있겠지만 우음까지 박았던 거거든요. 모든 저항 올리려고. 저것도 이거 솔직히 말하면 이거 그거예요. 그 횃불할 때 좋다 해가지고 하나 장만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있던 거에서 이제 빵부터 우음을 놓은 게. 예. 자, 일단은 요 상태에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목표했던 거 했고, 와, 룰이 텅 비었네. 통장 됐네, 통장. 나 아직도 자배를 많습니다. 한 40개 남았을걸? 인내보다는 요 소집하고 바로 돌아볼게요. <laughs> 지금 참 다 있어요. 원래 참 다 있는데 그냥 이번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요거 다 끼고 있습니다. 저는 좀 옵션 있는 것들 위주로 좀, 이거는 다 바알 디아참입니다. 좀 옵션 있는 거, 뭐 명중, 이거는 진짜 랭커들도 침을 질질 흘리는, 삥 37에 명중 120. 웬만하면 거의 다 직득한 거 위주로 꼈어요.
이거 왜 창고에 안 넣었지? 뭐지? 아무튼 요런 것들도 매거래 삥참 아주 귀한 거죠. 자, 그럼 일단 가보겠습니다. 안 끼고 그냥 가는 거예요. 지금 소집 이 망한 거하고 있네. 자, 가보겠습니다. 지금 방금 턴 돈 거 실수한 거는 바바리안 빼고는 나머지 애들은 다 뭐냐, 함성을 Z X V 쪽에 넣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한번 우리 준영이 오래 버티는지 한번 볼까요? 지금 템플러 코트 껴왔거든요.
감사합니다.
당금질까지 필요할 것 같네요. 뒤졌네. 준영이 새끼야! 아, 액트 3 용병 껴야 되나? 아까 거래할 때 액트 3 용병이 좋다 하시던데. 에이, 몰라. 도박이나 할랜다. 제가 말한 도박은 아주 합법적인 도박이죠. 헛? 헛? 떴냐? 매찬 높거든요? 아, 안뚝 달라고. 나 여기서 안뚝 먹어본 적이, 아, 한번 먹었구나. ladder 때. 그래서 ladder가 있었죠. 예. 지금은 ladder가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예, 마무리했고요. 세트 하나 떴네. 지금 삥이, 아, 뭐야, 매찬이 500이 넘는 건 제가 이스트룬을 박아서 그래요. 그래서 쌍고뇌 하니까 참도 기본적인 것만 껴도, 예, 손쉽게 잡죠. 네. 아쉬운 건 우리 준영이가 사망했다는 거고요. 네, 일단은 옥상으로 데리고 가서 미래를 좀 대화를 나눠봐야겠네요.
더 소지할
그럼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